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멀티툴이 아니고 새총도 아니고 간단한 공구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제가 새총 만들기 하는 영상, 예, 이쪽에 보시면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어, 이것은, 이건 뭐냐면 이제 Springtools라는, 어, 미국 회사인 것 같아요. Springtools에서 나온 hammerless center punch입니다. Hammerless는 망치가 없다 라는 뜻인데 망치가 필요 없다. 자, 센터 펀치가 일단 뭔지 모르시는 분께, 자, 먼저 우리가 먼저 드릴링을 하기 전에 구멍을 뚫어주는, 어, 그러니까 마킹을 해주는 공구가 있어요. 이게 이제 센터 펀치라고 하는 건데요. 말 그대로 중심을 펀칭을 해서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끝이 좀 뭉뚝, 이렇게 각도가 좀 크면서도 끝이 뾰족하게 생겼는데요. 보통은 이런, 어, 센터 펀치를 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만약에 구멍을 여기다 뚫는다고 할 때 미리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대고 망치로 이렇게 때려가지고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강하게 때려서. 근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해머가 필요가 없습니다. 뭐 눈치 빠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스프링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꺾어집니다. 보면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때리면 저절로 가격이 되는, 그러니까 이게 해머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보시면 이쪽이 더 뾰족하고 이쪽이 약간 조금 더 덜 뾰족한데요. 음, 이제 사용하시는 뭐 드릴 두께나 뭐 종류에 따라서 아무 쪽이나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놓고 보이시나요? 밑에를 잡고 위에를 이렇게 놔서 뚫어주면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여기 센터 표시가 되었죠. 그래서 이제 좀 더 세게 하고 싶다 하시면 네, 이렇게 몇 번 해주시면 돼요. 네, 간단합니다. 이러, 이게 단데요. 이것의 장점은 역시 이제 해머가 필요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강, 셉니다. 이게 공 끝까지 잡아당겨서 하면은 굉장히 깊게 뚫어, 그 마킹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Springtools라는 회사에서 이거하고 비슷한 것도 나오는데요. 한쪽은 센터 펀치고 한쪽은 약간 뭉툭하게 생겨가지고 우리가 그 실못 같은 거 아니면 타카를 나무에 박았을 때 이렇게 해서 탁 쏴서 그 타카를 이렇게 들어가게 해줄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chisel, 그러니까 끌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Springtools에서 나온 어, hammerless center punch 아니면 Springtools를 한번 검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가끔씩만 쓰게 되더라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